어, 하늘이 어쩜 이렇게 아름다운지.
어때?
<laughs> 어때?
괜찮지?
좋지? 아늑하지? 야, 이거 은근 괜찮다.
은근히 괜찮은 게 아니라 완전 좋지.
어, 그래, 완전 좋네.
완전 좋은 거지. 진짜 편하지.
어, 어.
일단 한번 열어볼까?
응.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이건 약간 이제 비 올 때 대박이.
어, 어. 감성 있게. 저기는 안 해도 돼?
여기 이제 해 들어오지. 해가 열려지니까.
그렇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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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냉장고가 있, 있긴 있어야 되겠다.
음.
시원하게 마시려면.
야, 이 얼음 안 사왔으면 찍어줘? 찍고 있어?
아니 그 소스를 찍어서 달래.
아, 소주 찍어달라고.
아니 소스 있어.
이렇게 오- 오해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집에 있는 게 나, 이런 데 오는 게 나?
이 바람도 쏘이고 좋지 뭐.
여기서 할머니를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
뭐,
엘지 스탠바이미를 사면 돼. 엘지 스탠바이미 틀어가지고 전원일기 딱 틀어주잖아?
응.
뭔 소리야?
그 들고 다니는 티비가 있어.
할머니는 옷 좀 이렇게 챙겨드리면 엄청 품위 있어 보이지 않아? 어. 가슴 빨개져. 꽃가리.
왜? 쳐다봐?
우리 보고 웃는다.
왜?
응? <laughs> 모르지.
<laughs> 그 사람들이.
부러워서 웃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보통 여기는 이렇게까지 텐트 안 치고
응, 그렇지. 조만한 거 이제 이런 거 저렇게.
응. 이 인용.
다음은 어디로 가지? 자라섬?
근데 좀 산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너무 더워서.
자라? 자라섬? 어, 그거 툭 치는 데 있잖아. 자라섬에.
저쪽에 다리에 그냥 땅에 앉아가지고 발 이렇게 내리면 그렇게 한번 담가볼래?
응, 응, 응.
그것도 담가지게 다리에서?
할머니는 다리가 짧아서 안 되지.
여기.
다리 긴 사람만 넣을 수 있어.
나도 원래 이렇게 작아지들 않았다 보네. 야, 늙으니까 이렇게 작아져 버려. 늙으니까는 키도 작아져 불고 나이가 먹, 많이 먹어보니까 온몸이 다 변해버려.
그 할머니 키가 컸었어?
그래.
몇이었는데?
몰라, 그건 안 그래서 또 키가 엄청 요만치는 줄어들어.
그만치나 줄어들었다고?
응.
말도 안 돼.
아니, 진짜요.
한 요만큼 줄었겠지.
아니야.
바닥에 앉을 수 있을까?
응, 일단 가보고.
담요 같은 거 갖고 왔나?
어, 어, 저 누나 뒷좌석에 있어.
다리 좀 덮어줘라. 수빈이 다리 추모.
할머니 덮어줄게.
아니, 나는 안 덮어. 저 수빈이 다리 덮어주라는데 뭐 안 덮어?
덮어줄게. 할머니 덮어줄게.
안 덮어. 씨, 그래, 좋아, 더워.
덥잖아. 누나도 덮, 덥겠지.
아.
<laughs> 덮어줄게.
아니야. <laughs> 너나 덮어.
그니까.
시원하네. 오, 숨 여기 발 담글 수 있겠어? 어, 양말 벗고. 어.
어이구, 차버려. <laughs>
<laughs>
발 다?
물이 막 차고.
할머니 다 오시는데?
어이구, 차버려. 신발 앉아갖고 신발을 막
이리 이리 와. 아니 아니 이리 와. 이리 엄마한테 와. 옳지. 아유.
이거 발딱 끄고 발딱 끄고.
시원해?
시원해?
어. <laughs>
시원해?
어, 이 시원하다.
어, 나 오늘. 어, 엄청 차가워.
시원해? 그래?
와,
<laughs> 너무,
엄청 시원해.
너무 예쁘다 근데 초록에 앉아가지고. <laughs>
야, 시원하다 이거. 시원하지?
어.
발이 벌그러져 본다, 이봐라.
국민도
<laughs> 벌그러져 버려, 그 다리.
그러네. 누나도 발 빨개지네.
어.
응, 나도 그거.
걸렸다며
이거.
아, 좋네. 시원하지?
우와.
<laughs>
어, 좋네. 어, 너무 이쁘다.
아니,
<laughs> 수민이. <laughs> 여기, 야, 얕아서 좋다. 저희 궁뎅이, 궁뎅이 한 대 치고 싶다. <laughs>
막 뭐 잡던데? 어, 뭐야, 이거 걸레잖아.
다 닦은 걸레인데, 그래도 소용이 없으니까.
나는 안, 마, 안 닦아도 돼.
어이구, 그걸 갖, 그걸 갖고 왔는가 봐.
어. 이거 다 빨아놓은 거야, 자기가.
응,
그래?
어.
깔아놓은 게 다.
깨, 깨끗하잖아.
나는, 난 자연건조 시킬래.
깔아왔어.
어. 수빈이 씻어주는 거잖아. <laughs> 아니, 엄마 다 빨아놓은 거야, 깨끗하게.
응.
다 세차하고. <laughs>
노전민 뱃사.
누가 할머니 막걸리 줬어?
그 옛날, 그 옛날에.
어, 발가락에 다슬기 붙었는데?
엄마 갖고
다슬기.
어, 너무 신라.
괜찮아.
<laughs>
장이가 하면.
아, 괜찮아. 안 넘어가.
내가 받쳐줄게.
아, 괜찮아.
엄마, 이제 난 너무 개운한데?
뭐, 뭔가 좀 찝찝해, 느낌이.
아니야, 아니야. 너무 개운해, 나는.
어.
시원해?
하면 느낌 달라.
하면 느낌 좀 달라? 미끌미끌한 게 덜해?
응. 물, 물 하나만.
물? 여러분, 저는 팀을 만나러 가요. 손톱 지우고 수다 떨고 오려고요.
친구 만나러 갔는데 감기 걸려가지고 걱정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다 나았답니다. 미숫가루 하나 갖다 줄걸.
생각을 못했네. 출출하고 배고플 때 한 잔씩 마시면.
단단하네.
음.
여러분, 그럼 친구 만나고 올게요. 이따 만나요. 안녕.
아, 들리지도 않겠다. <laughs> 그렇게 쏘가리로 얘기하면 어떡해. 크게 얘기해야지. 크게 얘기해봐.
안녕.
비는 안 피곤해? 안 피곤해? 괜찮아?
음. 여러분, 저는 친구 만나고 저녁 먹고 왔고요. 조금 출출해져서 짜잔! 맘메이크 회사에서 나온 비건 단백질 미숫가루 하나 사 먹어보려고요. 요즘 제가 출출할 때마다 먹고 있는 비건 미숫가루인데 이 맘메이크 브랜드가 여러 백화점에도 입점되어 있고 원료 심사하기 까다롭다는 영국의 비건협회에도 인증되어 있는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비건 미숫가루라고 해서 맛이 없을 것 같다는 인식이 많은데 제가 진짜 어린이 입맛이거든요. 근데 그런 제가 먹어도 너무너무 고소하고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이건 비건 단백질 미숫가루인데 너무 고소하고 이건 검은콩 맛이 나가지고 아우 진짜 검은콩 향이 확 올라오는 게 맛있더라고요. 이 수빈이랑 저랑은 뭐 우유에 타서 먹었는데 뭐 다른 꿀이나 뭐 설탕 같은 거 넣지 않고도 굉장히 단맛이 같이 올라오는 듯한 자체에서 아, 수빈이하고 저하고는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유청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유당 불내증 가지신 분들도 물이나 식물성 우유 타서 드시면 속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혹시 찾아보니까 임산부 분들이나 유당불내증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맘메이크 제품은 탄수화물, 당, 나트륨 함유가 낮고 콜레스테롤이 함유되어 있지 않은 제품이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 공복에도 식사 대용으로도 건강하게 챙겨 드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체중을 조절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설명을 잘 못해서 이 제품의 좋은 점들이 여러분들께 잘 전달이 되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먹어보니까 믿고 먹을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 삐루빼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네, 제가 꾸준하게 관심 가지고 있는 명진들꽃사랑마을 보육원에 냉방시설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보육원에 기부를 할 예정이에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네.
네.
그럼 저는 얼른 한 번 먹고 자보도록 할게요.
타 먹자, 비나. 어떤 거 먹을래?
지도 끝나고.
지도 끼려고? <laughs> 한 자리 차지했네.
뭐 월요일 병원 가봐?
음.
네 시.
뭐, 뭐, 뭐.
음. 정신과에 예약해 놓은 거 있지?
아니 그런 데 아니야. 그냥 이제 상담받고 거기 리뷰 좋더라고.
음.
어느
집 앞에.
베스트.
집에서 가까운 데로 다녀야 되는데 가서 진실되게 얘기하세요.
어, 진실되게 얘기하지.
응. 내가 미리 얘기해놨어.
음.
굉장히 우울해하고 기운이 엄청 없다.
음. 음. 무기력하고.
음.
그날 뭐.
그랬더니 별로 신경 안 쓰네.
<laughs> 원래 뭐 그런 사람들이 오는 데니까.
<laughs> 그리고 가족들이 말을 많이 걸어줘야 된대.
어, 나는 말 거는 거 귀찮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대. 자꾸 귀찮아하고 안 하고 이러면 안 되고.
응,
그래서 가족들이 자꾸 말 걸어주고.
응,
그 원래 그 우울증 증상이 그런 거라서 음, 막 더 말하기 싫어지고 혼자 있고 싶고 이런데 그냥 계속 말 걸어주고 대화 많이 하고.
어, 아, 그래? 응, 어. 아, 말 안 하고 싶어. 말하면 화가 나. <laughs>
그러면 이제 악순환인 거야. 그러면 안 돼.
아, 근데 최근에 좀 심해지네.
음.
막 화가 나, 막.
화가 날 수도 있지. 이게 정상이 아닌 거지 지금.
어, 그러니까.
응.
다 섞였다.
응, 뻗어서 할머니
앉아 드십시오. Good?
맛있어.
Good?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응. 할머니가 사십이 년생이잖아.
음.
사십오 년도에 어떤 엄마가 이유식을 줘야 되잖아.
음.
근데 그때 엄청 힘들었잖아, 시기가. 그래서 최대한 이제 좋은 식재료로 이렇게 막 만들어서 그 줬대, 애기한테.
음.
그래서 그 애기가 자라가지고 자기가 그렇게 먹고 자랐잖아. 그게 힘든 시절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렇게 좋은 거를 이제 자기 가족들한테도 좀 주고 싶고, 이렇게 사람들한테도 주고 싶어가지고 엄청 좋은 재료로만 만든 게 그 미숫가루야.
아, 이거.
음,
음. 그 사람 대, 대단하다, 야.
그지.
음.
그치?
대단해.
그래서 이게 비건 미숫가루라서 엄청 건강하게 만든.
이게 맛있네.
음.
음.
할머니 배고플 때마다 먹어.
어디 갔지 장갑?
다 먹었나요?
네, 다 먹었시요. 그거 뚜껑이네요.
할머니 엄마 지금 할머니 이렇게 말해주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다시.
영상 봐주셔서.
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박수를 칩시다. <laughs> 다음에 영상으로 또 만납시다.
네. 완전 유튜버 다 됐고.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빠이빠이. <laughs> 아이고.
끝. 하니까 좋지?
왜 그래?